한국은행이 20일 공개한 우리나라 기업 부채 현황 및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기업 부채는 2023년 말 2,734조 원으로 2018년부터 6년간 1,036조 원이나 늘었습니다. 연평균 증가율은 8.3%로 연평균 GDP 성장률 3.4%의 두 배를 훌쩍 넘었습니다. 그 결과 명목 GDP 대비 기업부채 비율은 2017년 말 92.5%에서 2023년 말 122.3%로 치솟았습니다. 한국은행은 2010년대 중반 이후 부동산 경기가 호조를 보이면서 비은행권을 중심으로 부동산업에 대한 대출이 급증했고 코로나19 위기에 대응한 개인사업자 금융지원 조치도 기업부채 증가에 일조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연평균 24조 원 수준이던 개인사업자 대출 증가폭은 코로나19 피해기업 보증지원과 대출 상환 유예 등의 영향으로 2020년부터 2022년에는 연평균 54조 원으로 뛰었습니다. 부동산업과 개인사업자를 제외한 일반 기업의 경우 2020년 이후 대기업을 중심으로 업황 부진에 따라 영업자금 수요와 시설투자자금 수요가 모두 늘면서 부채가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은 이들 국내 일반 기업이 빚을 내는 동시에 유상증자와 기업 공개 등을 통해 자본 확충에도 나선 결과 건전성 측면에서 대체로 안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국내 기업의 부채 비율은 2022년 기준 122%로 독일 200%, 일본 145%, 미국 121% 등과 비교하면 낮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다만 일반 기업의 경우도 한계기업의 부채 비중이 커지는 등 부채의 질이 떨어지는 사실은 위험 요소로 꼽혔습니다. 전체 일반 기업 차입 부채 대비 한계기업 부채의 비율은 2021년 말 14.7%에서 2022년 말 17.1%로 높아졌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